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. 많은 분들이 그런 거 있을 거예요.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그롤 어, 모델. 그러니까 뭐 내가 운동을 한다 그러면 나의 운동 선수 롤 모델이 있으실 거고, 내가 뭐 음악을 한다 그러면 가수로서의 누군가 롤 모델이 있으실 건데, 저는 이제 아티토이 콜렉터로서 롤 모델이 있었습니다. 그게 미스터 테렌스라고 하는 싱가포르 네 콜렉터신데 <laughs> 이분의 컬렉팅을 보면은 와 진짜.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되게 놀랄 수밖에 없거든요. 그 분이랑 제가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부터 인스타그램 통해가지고 이렇게 연락을 했는데, 이번에 조금씩 조금씩 이게 완화가 되고, 우리가, 우리가 직접 해외에 갈 수도 있고, 또 해외에서 외국분들이 한국에 들어올 수도 있게 되면서 오시게 됐습니다. 생각 못 했는데 또 테슬라 슈퍼차저가 있어가지고 여기 옆에 보이는 이 공짜를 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이게 어딥니까? 충전도 하고 웨이팅도 하고 How was your trip? Uh, you think it's just yeah, yeah. yeah. The at the ah. Yeah, totally. <laughs> <laughs> yesterday oh, yeah, okay. uh, i this oh. okay, okay. Yeah. Yeah, yeah.

지금 하, 이제 하루가 지났고요 오늘 까지 같이 있는데 오늘은 다른 갤러리 들 갔다가 여기 여기 어디냐 아라리오 왔습니다. <목소리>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런 게 한국에 있었구나를 되게 볼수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미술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서울 아라리오티베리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싱가폴 컬렉터 중에 테렌스라고 하는 저랑 이제 친분이 있었던 그분은 먼저 가셨고 그분의 이제 직원분이 오셨었는데 그분은 오늘 가거든요. 그래서 뭐 같이 아침에 브런치 좀 하고 그래도 공항까지 못데려 약간 뭐 리무진 버스까지 태우는 거는 좀 도와주고 싶어서 오늘 갔다가 출근을 합니다. 출근을. 정이 뒤에 또 있네요 여튼 뭐 그렇습니다 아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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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はい。 네 이제 정말 그 <laughs> 싱가폴 친구들의 마무리를 시키고 출근을 합니다. 저는 이제 6월 달이 지금 지금 진짜 되게 바쁘거든요. 제가 웬만해선 바쁘다고 안 하는데 거의 태어나서 처음일 정도로 많이 바쁩니다. 근데 그만큼 또 6월에 많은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제또 삶과 어이 사업에 뭔가 또 다른 전환점이 될것 같아서, 그것도 또 재밌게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